누구부터요?
처음, 처음 뵀죠?
아니요. 오티티에서 뵀었는데.
돌아가면서 한번 인사하시고.
안녕하세요.
안녕.
김경재라고 하고요. 구십이 년생이고요.
어, 친구다.
네, 편하게 확대해 주십시오.
누구랑?
친구.
아.
일 년 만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안녕하세요. 박재근이고요. 서른세 살입니다. 구십이 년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다래이고.
카메라 보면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아차산에서 온 김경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영상 찍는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처음에 길이 좀 안 좋을
수 있다.
예정?
수밖에 없어서 바지 한번 일단 상황 보시고.
그랬지? 상황 보시고.
그래서 팔이에요.
나도 마팔이야. 스토리랑 보셔가지고 뭔가 다 아시더라고.
그, 그리고 친구인데 이게. 어디?
여기 여기.
햄버거밖에 없는데? 어디다 숨겨놨어?
같은 길이지 않을까요?
여기 없어 없나?
잠깐만, 반대쪽?
차에 놓고 온 거 아니야?
안 갖고 왔나?
재근아 얼른 반바지 그거 입어라.
앞에서 좀 풀을 잘 밟고 가죠. 아니 여기 지퍼 열자마자 있는데 왜 못 꺼내준 거야? 아까?
어디?
지퍼 열자마자 있잖아.
거기 너가 그 반대편이라고 알렸어. 그리고 내가 반대편 열어줄까 했더니 너가 됐다 그랬어.
그래 그래.
발의 승.
신발 벗고 신어야 된다.
왜?
케일의 바지는 신발 신고 신을 수 있게 특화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네? 근데 저번에 그것도 모르고 그랬는데?
어, 먼저들 가세요.
금방 따라갈 수 있다.
자신감 오지네.
아니 오래 기다리시니까 땡볕에서.
길 맞나요?
발자국도 잘 안 보입니다, 길이.
아, 힘들다.
동갑내기들끼리 사이가 좋네.
에이에스엠알 들으면 좋았습니다.
발에 머리 멋있네.
어떤데? 아, 뭘, 그 나뭇가지가 자꾸 나를 괴롭혀.
괴롭혀.
죽겠다, 진짜.
아, 이거
옷을 잘 안 사네.
<laughs>
삼각.
하이츄 드실 분.
아, 하이츄.
잘 먹을게요.
근데 예상 시간 나오는 어디 그게 있었는데?
아니, 라이브 트레일은 나와.
그게
아, 어플에?
지금 열아홉 시간이면 음! 스물한 시간에 못 들어오겠다.
지금 팔십 킬로미터를 넘긴 빵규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아, 노잼이다.
살리고.
형규야, 많이 힘들지? 나도 힘들다.
어어어어. 한번 봐줄게.
아, 정훈 씨 길을 크게 보여요, 크게. 여기 길이 여기 있는데.
떨어뜨린 김에 써야겠다.
여기 신용카드를 발견했습니다.
권우창.
우창 오빠 흔, 잃어버리셨습니다.
밥 잘 먹겠습니다.
우창 오빠 뭐 잃어버린 거 없으세요?
어, 제가 뭘 떨어뜨렸어요. 뭘 떨어뜨렸지?
오빠 뭔지 모르셔.
아, 저기 밥 잘 먹겠습니다.
뭐, 제가 뭐 먹을 걸 떨어뜨렸나?
아, 뭐 좀 내일 점심 좀 잘 얻어 먹으려고.
카드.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야, 이-
누나가 찾았어요.
야, 씨.
어디다 두셨어요? 바지 주머니?
아니 여기다가 넣어놨는데 십 원 할인되는 카드인데 이거.
아.
어.
와우.
<laughs> 득템할 뻔했네.
보통 칠만 원 넣으면은 한 칠천 원 정도 할인되니까.
우와.
사장님이 어 나보다 더 많이 번다고. <laughs> 기름 사장님 그런 카드인데.
금방 가?
생각보다 금방 갈 것 같은데?
이 말은 믿으면 안 됩니다.
생각과 틀리잖아.
야, 계곡 있으니까. 어, 시원해. 바람.
이제 정리하시면 안 되겠나요?
내 머리가 어떤데?
경우 형 달의 머리가 어떻다고?
<laughs> 죄송해요. 마음에 담아두는 거 아니지?
네, 괜찮아요.
롯데리아 배달 왔습니다. 양념 감자.
와우.
콜라 얼음 눈채로.
네.
저거 개맹물 됐다 저거.
그, 근데 그거 좀 감안해서 생각했어요.
시원해 근데?
안 시원해요. 클래식 치즈버거.
음. 맥도날드 배달 왔습니다. <laughs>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
음.
못 사오셨어요?
전 삼각김밥 사왔어요.
맥도날드가 고급인데.
얼려오지.
아, 건강한 거 드시네요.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어. 아빠가 안 먹길래.
좀 녹았을라나?
자두.
황도. 응, 지금 갈까? 이따 갈까?
지금 까. 다리 무거워서 못 가. 먹어치워.
단호하시네.
이런 말투를 자꾸 훈수를 두니까 제가 열이 받는 거예요.
열이 뻗치지.
아까도 막.
엄마도 말투가 좀 사근사근했는데 요거 조금 다시 까칠해졌네.
그쵸?
산에서는 정신력 끌어올려 주려면 이렇게 강력하게 해야 돼요.
스타일이네.
막 자꾸 너무 단호하게 말하니까 내가 열이 뻗쳐가지고 진짜.
음.
약간 샤베트 같은 느낌이다.
장난 아니다.
샤베트.
샤베트.
시옷을 쌍시옷으로 잘 바꾸시나 보네.
나랑 섞어야겠네.
누나는 반대잖아.
난 좀 약하게 해서.
수정 언니는 샤베트 왜 이렇게 말하세요?
소술, 소술. 썸네일.
아, 나는 셔벗이라고 하는데.
유튜브 썸네일.
썸네일.
아, 아, 누나, 누나 시옷 발음, 아, 쌍시옷 발음 잘 못해요?
아니, 난 잘한다 생각하는데 맨날 이래.
일단 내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
응.
썸네일 각이다. 선생님 썸네일 괜찮았지? <clears throat>
와.
전날 사놔야 돼가지고.
음, 음, 음.
수정 언니, 아니,
미쳤네.
어우, 장난 아니다.
아니.
와.
사람 소리.
자기가 집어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왜 수정 누나는 먹여주고 난 안 먹여줘?
이거 빨리요. 아, 좀 그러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을.
와, 장난 아니야.
그 미쳤다.
그쵸?
응.
미쳤죠?
그다?
이게 뭐야?
이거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잖아.
응.
원, 원썬?
아니야.
원산, 원산.
아, 원.
어, 하나 먹어도 되나요?
달거, 뭐 무슨, 뭐.
그럼요. 하나씩 다 드세요.
음!
너무 맛있죠?
와!
과해, 과해, 과해.
와! 과해.
좋아해.
얼음물 줄까?
아, 아 먹고 싶다. 아,
아, 안 어울려.
아.
봐.
요즘에 아 자주 잘 먹더라.
바닐라 라떼 안 먹고요?
요새, 요새 안 먹.
어.
남은 거예요?
<laughs>
네, 남은 거예요.
아, 물어보는 거죠. 한 모금만 먹으면.
아, 케일 사장님 알뜰하다.
와, 진짜 크다.
홀리 몰리.
진짜 없어 보인다, 박지가.
뭐, 개무서워.
단내 나서 뭐.
단내 나온다, 단내.
멋있어. 임도가 멋있다고요?
누가 뭐.
뭐 볼 거 없어. 그냥 숲, 숲, 숲.
숲이 보이, 보기 좋은 거죠.
숲이 좋지.
그치?
약간 훈련 코스 같은 거구나.
아니야. 힐링 코스.
힐링 코스.
경호 마음 힐링 코스.
그렇죠.
Best rest.
눈에 힘 주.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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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지 마.
눈에 왜, 눈에 왜 자꾸 힘을 주라는 거야?
예.
정신줄 잡으라고.
응.
아니, 눈에 힘 풀릴 수도 있지. 지가 무슨 코치야, 뭐야.
지가, 지가 뭔데? <laughs>
나 눈에 힘을 한번 줘봐야 되겠다.
예.
항상 눈이 흐리멍텅해가지고.
다들 눈에 힘 주세요.
그거 같아. 오카리나.
아, 이거. 도망충성. 근데 재근이는 휘파람으로 노래 부르는 걸 더 잘하는 거죠. 저 그냥 몰라요.
실제 노래보다.
응.
케일은 국뽕 에디션 안 만들어요?
태극기 모자 같은 거?
응.
바지가 빨강.
한쪽은 빨강색, 한쪽은 파랑색.
그랬어.
충청북도 제, 제천 꼬맹이 아세요?
아니, 아니.
니미엔 씨.
Better Better Than Yesterday 몰, 몰라요?
예.
충청북도 제천 꼬맹이.
엠씨 스나이퍼.
엠씨 스나이퍼.
아, 몰라 몰라.
엠씨 스나이퍼가 힙합이야?
비케이 러브 듣고 울었을 거야.
내 친구들 아직 그녀 사랑해요.
아, 성기 씨 왔으면 난리 났다. 못 간다.
자기 초반에 쇼미더머니 나갔으면 본선 통과했대.
아, 우창 오빠도 래퍼시잖아.
아, 맞다 맞다.
선비 선비 래퍼.
Rap name.
아이디 인스타그램 아이디.
아.
아, 비노주.
진짜 너무 힘든데.
하이킹 클럽 코스 길 좋다. 와우. 어디야? 왼쪽 왼.
바로 엄청 어떻게
맞지?
맞지.
아, 깜짝이야.
긁혀가지고.
아니, 뭐, 아니 목에 씨 같은 게 묻었는데 난 건 줄 알고 징그러워서.
에어리야?
고맙습니다. 아니 카드도 주워주시고 물도 주시고.
아, 카드는 누나가.
카드 제가.
아, 고맙습니다. 두 분이 없었다면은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지. 오티티 이 등 한 다음에 인터뷰. 몇 킬로, 한 팔 킬로미터 더 가야 된다고?
네.
참나무 굴러 여기?
응. 좀 더 가서 거기에 확대해 보세요. 임도가 있어요. 근데 거기를 지형지도로 바꿔보세요. 그 근처에 계곡이 있습니다.
음.
그죠? 파란색으로 계곡이 있죠?
음, 멋있다. 재근 씨 멋있다.
멋있다. 누가 있었어? 응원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좀 쓸쓸할 것 같아.
어, 앞에 누가 있었는데?
아, 있었어?
앞에 누구지?
건너나 분들인가?
누구랑 하이파이브 하는데?
지금 재근 씨 빵규 동영상보다 방금 접질르셨어요?
발목 접질렀어. 지금 여기 뒤에 오는 게 성규. 고생했다. 고생했어.
빵규!
멋있다.
고생했다고. 힘들지? 난 힘든데.
다 가진 자.
왜 주영 씨 버렸어?
별로 안 힘들?
별로 안 힘들다고?
주영이 형 왜 버렸어? 걸었어?
빵규 또 할 거야?
안 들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또 할 거야?
돈 아껴 그냥.
돈 아껴? <laughs> 오케이.
축하해.
축하해.
멋있다, 멋있다.
바이바이.
음.
몸을 이렇게 힘을 풀고 있어야 되는데
응.
먹을 거 많아요? 근데 왜 안 먹어요?
어 추워 이러고 있다가
아.
저녁에?
따뜻한 데 가서 몸 풀어지면서
식사?
눈에 힘 줘야, 눈에
면역 떨어지면서
그때 눈에 힘 줘야 되는데.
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때?
그렇지. 그때 딱 눈에 힘 줘야지.
눈에 힘 주면은 몸살 안 걸리는데.
광기.
<laughs>
응. 눈에 힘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눈이 작아서 그래.
아. <laughs>
힘 주고 있는데.
힘 줘. 마지막인가? 네. 정훈아, 왜 졸린 줄 알아?
응?
왜 졸린 줄 알아?
터져서.
털려서.
중탈해도 되나요?
아, 중창하세요, 여기서. 성기 씨한테 한마디. 이거 보고.
성경 왔으면 중탈했어요. 저 너무 힘들다.
재밌게 가르치던데.
대안학교 어딘데?
좀 특이하죠.
간디?
간디로 원래 입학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설명이 좀 길어요.
그럼 하, 아, 그럼 안 해도 돼.
예. 간디 만드신 분이
길어지니까.
길어지니까.
예.
나온데 어딘데? 어디 출신?
일로 내려가야 돼.
그 제가 입학한 데는 대구에 달구벌이라고.
아, 아. 그래서 자유롭구나, 좀.
그렇죠.
여기로 내려가야 돼?
거기 길 있지 않아요? 그냥 대놓고?
여기 여기 길. 여기 있잖아.
끝났다. 우리 오늘 몇 킬로 걸었어?
십오.
저도 발 물 담글래.
응.
오, 저 밑에가 좋다.
어, 저기.
어디?
근데 모기가 엄청 많을 것 같아.
저 밑에. 응, 모기 많았어.
비주얼은 지금 약간 계곡 속에 머리까지 담갔다.
시원해요, 물?
네.
약간 체험학습 온 느낌.
좀 낮았어, 그죠?
네, 힘을 더 주긴.
<laughs> 두 명씩 조짜서 잘하고 있네.
이게 핸드폰 안 터지는 것 같은데?
어, 아예 안 터져.
아, 내 거 그거 손수건 한번 빨아야겠다.
어, 이제 좀 먹고 하자.
어, 역시 클라이밍에서 틀리네. 악력, 그게. 전완근이.
그치. 사과도 부셔버리지.
아, 털렸어.
교대 교대 교대.
털렸어.
감사합니다.
아직 아직.
그만 찍으세요.
비춰주세요.
재근이 요즘 등 운동 하잖아.
콘탄.
어, 등 운동 한 것 좀 보여드릴게요. 배?
재근이 지금 멀티하느라 힘들겠다. 씻으면서 등 근육 생각하고.
아, 그만 찍으세요.
그 선일이 형 발 닦은 물이에요.
아, 빠! 여기 여기 경훈이 경훈
어, 주영 씨 들어갔다.
오예.
어.
제가 누우면 약간 이렇게 돼요.
겨울 침낭 가지고 하면 진짜 완전 꽉 차겠다.
저는 겨울 거 쓰면은 이제 여기 올라가요, 많이.
결로
음.
폭탄.
예, 결로 폭탄.
지고.
아, 경호 엄청 뽀송뽀송하겠다.
그쵸.
뽀송뽀송한데 니 오자마자 냄새 많이 나는 것 같아.
그래, 그쵸.
그쵸. 나 냄새.
등에서 타고 흘러가지고 거기 고여있지.
그치.
안 나진 않는데 그 가까이서 맞지 않는 이상 안 나.
냄새 맡으면 가- 몸에 좋아요.
왜요?
뇌 자극되고.
지금 그거 같아. 매주 매주.
야가
여기 안에.
와.
먹는 게 제일 좋아.
근데 라면 국물 다 먹을 수 있어?
비주얼 좋다.
너무 좋아.
응.
가는 조건으로 대충 계산 때려가지고.
근데 그게 나는 좀 너가
오백사십만 원?
이십 대네.
어 여기 챙겨왔어. 어.
어.
다 젖었다.
아, 찍어 찍어 찍어.
방금 꺼냈어. 오빠가 좀.
서프라이즈네. 안 가졌다 그러더니.
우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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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축하드립니다.
미드소마 느낌 난다.
미드소마.
무서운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 뒤에.
그 고속버스 안에서 창밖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음. 이게 어두우니까 약간 불이 있고 창문에 내 얼굴에 비치는 얼굴이 다른 여자 얼굴인 거야.
응?
어, 무서워.
형 그때 장발이었어요?
그때는 장발 <laughs> 집중하고 있는데 여자 모습이 보이길래 오씨 큰일 났다 하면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깎고 다시 봤는데
음.
응.
그대로 있는 거야.
어.
오 그러다가 이제 피곤해서 잤지.
아.
꿈 아니에요?
꿈 아니고
가위.
못 믿는 사람.
가위.
꿈, 왜요? 꿈일 수도 있어요.
렘수면 상태.
나는 귀신은 아닌 것 같고 좀 무서운 거 본 적은 있어.
뭐요?
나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친구들이랑 바닷가 놀러 갔었는데 거기다가 차 타고 어디 국도 같은 데 타고 가는데 진짜 아무 데도 없는, 없는데 사람이 있을 때가 아니었어. 근데 저 앞에 어떤 꼬마애가 이러고 있는 거야.
오 쉣.
진짜 조그만 여자애가.
응.
뭔가 느낌이 쎄. 일단 다 같이 말없이 그냥 걔를 보고 창문 올렸어.
응.
아, 다 같이 봤어?
같이 다 봤어. 아 근데 귀신 다 같이 봤는데 귀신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러고 있어. 얼굴이 보이지도 않아. 깜깜해.
지나간 다음 사이드미러 안 봤어요?
창문 내려서 봤지. 아 나 지금 생각하니까 또 소름 돋아.
어?
우리 그때 술 안 먹고 안 먹었었어. 맨정신이었어. 지나간 다음에 무서우니까 이렇게 손 내리고 이렇게 싹 봤는데 이게 뒷짐지고 있는데 여기 칼 들고 있었어.
진짜로?
어. 칼 들고 이러고 있었어.
뭐야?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쳐다보더라고.
뭐지?
약간 누가 시킨 거 아니에요?
그거-
막 무당 같은 사람이?
그래서 지금 개 쫄아가지고 막 진짜 우리끼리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막 갔어.
다이렉트로 하산하면 얼마나 걸리는 예상하는데요?
너무 빨리 빨라.
그러면 충주 구경?
그러니까
커피 마시고 하는 거지.
아, 뭐 그럼 상관없어. 나 어차피 왔던 데야.
반대로 돌면 문제는 차에서 많이 멀어져.
네.
아 맞네. 차를 저기다 세워놨구나.
사유지를 지나야 되는데 거기가 조금 애매하긴.
아니야. 이 산으로 올라가서 내려가면 사유지랑 상관없어.
아니 반대 저쪽으로 내려와야 돼요.
아 우리 차, 차 대는데?
옥동계곡
아,
아쉬운데 좋다.
하산 후에 물놀이.
저 하산의 한 표입니다.
절로 돌아서 하산하는 것도 하산이야.
아니요, 올라가.
아니야.
아 근데 다수결에 따를게요.
아니 뭐 나는 상관없어. 나 어차피 갔던 데라.
잘 주무셨어요?
예, 저 완전 꿀잠 잤어요.
저도 눕자마자 잠들었어요.
거기 옆에서 괜찮았어요?
조금 <laughs> 조금 조금.
조금?
근데 그렇게 막 심하게 코 안 고시던데?
네?
아, 저 침낭도 제대로 안 덮고 잤네.
더위를 많이 타시네요.
예, 여름에는 덮을 게 필요해가지고 침낭이 또 아예 없으면 안 돼.
일어났어?
병훈이 어디 가 오늘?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확대되나요? 잘 잤어요?
얼굴이 많이 부으셨네.
많이 부었어요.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지금?
어, 어, 어. 일어나는 중이야.
학교 가야지, 학교 가야지.
어, 잘 못 잤다.
왜?
미끄러지고.
기울었어?
코, 코.
코골이, 코골이 습격?
그리고 코골이에 적응됐을 때는 그때부터 추웠어.
아, 코 골았나요?
저요? 약간 편도선이 얼얼해. 엄청 골았나 봐요.
어, 인정하시는군요, 이번에.
그런 것 같아요. 인스턴트 커피긴 한데.
커피 나눔 감사합니다. 귀찮았는데. 아침으로 뭘 드시죠?
에이스. 호떡이랑 과자.
내가 군부대에서 에이스 출신이었는데 에이스.
아, 내려온 대로 다시 내려와서 가야 돼. 이렇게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돌아서 찍고 어제 내려온 대로 내려와서 인도로 쭉 내려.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좀 짧게 갈 수 있는.
짧게? 아니, 그냥 차 있는 대로 가려면.
잘했지. 방금, 방금 한숨 쉬신 거 아니죠?
몇 킬로 정도 예상?
일단 빵을 먹어야 돼.
중탈한다고요? 병훈 씨?
<laughs>
약해졌어.
세미 씨한테 한마디.
세미야 미안하다.
오르막이야.
다 오르막이네.
산이니까 올라가긴 하지.
이렇게 쫙 올라가네.
이렇게 돌아서 간다니까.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다 내려가서 또 올라간다고요?
아니, 여기로. 뭐 오르막 별로 없어. 이만큼밖에 없어.
여기까지.
지금 의지형 말투가 무조건 같이 가자는.
해보세요.
이렇게 이제 내려가면 끝이. 여기 또 마을 나오면 끝인데.
근데 이게 멀리 보면 조금 짧아요. 짧긴 해. 멀리 보면.
여기서 왔잖아. 이만큼 왔다고. 오늘은 이만큼 가, 이거 개꿀?
결정하셨나요? 마음의 결정?
안 힘든다니까 진짜.
머리가 복잡하다.
업어주신답니다.
아니 얘 왜 이렇게 정신 상태가 이렇게 됐지? 는 거야?
눈에 힘 줘. 눈에, 눈에 힘 줘.
눈에 눈에 힘 줘.
아니 여기가 지금 고장 났어요.
어? 이거 해봐.
약 드릴까요?
둘, 셋, 넷.
안 고장났네.
오케이 좋아.
<laughs> 뭐라고요, 선일 씨? 산은 다리로 가는 게 아니라 뭘로 가는
다리로 가는 게 아니니까.
심장으로 가는 거야.
아.
어.
그럴 때 무심하게 묶어주면 이제.
어, 뭘 따, 따줬잖아 원래.
간다. 간다.
화이팅 화이팅.
어.
간다.
어, 어, 어.
오.
이게 오르막 시작인가 봅니다.
일 점 이 킬로미터 개빡세게 올라가요.
지금 칠백.
저 어제 내려가는 줄 알았어요. 저기로. 다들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제 그 어제 사장님이 핸드폰 지도 엄청 열심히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불안했는데 근데 지금 백운산 가기로 했어요.
이제 솔직히 원래 길로 가고 싶었는데 선일 씨가 약간 옆에서 에, 에.
꿍시렁꿍시렁. 이 꿍꿍대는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아, 정상까지? 요헤미티 천사. 요헤미티 아시죠? 그 이번에 삐약이로 확 뜬?
이제 여기 보글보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탄산이랑 탄산인 거죠?
응.
선일 씨의 감성적인 거 좋아하거든.
아, 어떤 분은 감성 없으시다고 하던데.
떠나시지 못하네.
발걸음을 떼지를 못하세요. 편백나무요?
아, 우창 오빠한테 물어보자. 살림우. 오빠 이거 무슨 나무예요? 낙엽.
다 틀렸다.
<laughs> 다 틀렸네. 들어가기 싫게 생겼잖아.
여기 맞죠? 딱 봐도 여기죠? 너무 여기죠?
맞으면 나 이거 투웨이 장착하고.
지피에스로. 지피에스로
응. 장착해야 돼.
딱, 딱, 딱 여기야, 딱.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그리고 먹어야 돼.
큰일 나셨네요.
오빠 큰일 났네.
허리 스토퍼. 어. 네, 그 다음 그냥 끄여서.
허리에 입으셔도 되긴 하는데.
대충 너 내가
저스틴 비버 스타일로.
<laughs> 썼거든.
파괴된, 파괴된 정자.
웨딩 사진각. 웨딩, <laughs> 웨딩 스냅각.
눈에 힘, 힘 풀었어? 힘 줘.
내 눈은 내가 뜰래.
가볼게요. 가봅니다.
거미줄 좀 치워, 치우면서 가지고.
아, 맞다. 나 그럼 스틱 하나만 꺼내주라.
삼십 미터만 가보고 얘기해줘.
마루타.
<laughs> 왜 아무도 안 가? 선일이 먼저 가.
아, 나 핸드폰 하면서 가려고.
거미줄 누가 다 치웠나봐요. 깔끔한데요?
그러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나이 칠십에 못하겠는데 이제.
와.
아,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시네.
뭔가 백운산 정상 다운 느낌. 와우, 습하다.
다 왔네.
view가 좋네요.
네, view 좋. 이게 안 도네.
계속.
아, 있잖아. 경호 있잖아.
뭐?
요헤미티 버릴 거.
요헤미티? 있어요, 있어요.
나한테 버릴 사람.
복숭아.
복숭아?
네. 마지막. 하나. 끝.
Thank you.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먹어야 돼.
제, 제가 제일
까진데 핥어 파리가.
네가 파리, 파리가 저거 경훈이 거 한 번
핥는 게 느껴져요?
아, 강아지들이 원래 핥아주잖아. 다친데.
<laughs> 징그러.
한 번 정도?
소소하게 있는 거지.
살짝 살짝 진짜 살짝.
살짝 쿵.
두 칸, 두 칸.
너무 내려 꽂기만 하면 또 다리 아파.
등고선 두 칸? 오십 미터로 두 칸?
오십 미터인가?
오십 미터 등고선으로 두 칸?
아, 그러네.
오만 대 일이다.
물 버리지 않아야겠다.
응, 물 버리지 마.
코로, 코로스 사십시오. 고도가 정확합니다. 오, 딱 중간이 여기네.
네. 아, 여기 좀 올라가면 칠 될 거 아니야. 탕비실에서 훔쳐오셨죠?
아니, 다시 탕비실 갖다 넣으려고 그랬어.
<laughs> 땀 완전 젖은 거? 아, 어떡해.
음.
아, 참아 맛있게.
어, 저거 모자라면 먹고.
와, 왕창 갖고 가네.
지금 여기서
이거 드실래요?
어, 버리는 거다, 버리는 거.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아니야.
남았어, 드실 분.
아, 배부르게 먹었다.
아, 다리 머리 좀 굴리네.
호시탐탐 탐내시는 거 제가 봤어요.
알지? 부스러기가 제일 맛있는 거.
한번 해야겠네.
알죠, 알죠.
오.
산에서 즐기는 지니어스 게임. 쓰레기를 가장 적게 갖고 있는 사람 승리.
어.
파리, 파리 피플네.
그렇죠.
파리 피플.
단풍나무 군락으로 가야 돼. 근데 여기 막아놓은 거 보니까 왠지 길 있을 것 같아.
이때요, 이때요. 왼쪽으로 꺾는데. 그래 이런 내 모습.
가방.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다래가 찬스 써가지고 가방 들어주기 찬스. 아까 제일 긴 오르막에서 찬스 쓸라 그럴 것 같아가지고 먼저 도망갔거든요.
네.
이번엔 잡혔어요.
아, 눈에 힘준 거 티 안 낸다 이제.
모르겠지? 나 눈에 힘주고 있어.
짜는 게 진짜 더 힘든 것 같아.
사람이 나타났다.
이틀 만에 처음 봤어요.
아니, 아까 엠티비 아저씨 봤잖아.
아, 그러네. 엠티비 아저씨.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병원 씨. 중탈의 위기를 극복하고.
운동하고 와야겠다.
고생하셨습니다, 병원 씨.
어, 네.
첫 엘엠에이치씨. 다음번에도 나오실 건가요?
아, 그럼요. 저 불러만 주시면 십 회까지 쭉 너무 쭉 나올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기름 넣어야겠네. 어, 넣어야 돼.
나도 넣어야 돼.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laughs> 엔진 브레이크를 좀 쓴다? 뭐 그 정도?
거기 짜장면 덜어 먹자.
안 돼.
그름 뭐야?
다시 보여줘, 그릇.
아래 요즘에 그릇에 관심이 생겨갖고.
음.
무슨 그릇인가요?
이거 도자기 그릇입니다.
수정 누나가 준 거?
응. 제가 요즘 이런 색깔 그릇에 빠져있거든요.
아라비아 핀란드.
그렇군요.
어, 이거 비싼 건데? 아라비아 핀란드. 카페에서 많이 팔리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만든 건가요? 죄송합니다.
뭘 봐?
한 명?
뭘 봐? 뭘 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명 할까요?
아, 난 상관없어.
한 명 해?
아니, 난 너 편한 대로. 반가이 하면 되지.
내가 간다고 했지. 둘이 하시죠.
아. 안전운전하세요.
조심히 올라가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사랑이 충만한 엘엠에이치씨.
빠이빠이.